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십육 장, 역대상 십육 장 칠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 제가 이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육백삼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우리 김목현 집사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예물을 드립니다. 이 새벽 시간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서 드리는 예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 자녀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시원해 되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이 함께하는 축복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송현아 권사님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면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송현아 권사님 건강 주시고 아버지 앞에 선 날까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영적인 영향력을 나타내는 권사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박소연 집사님, 어, 우리 손, 아이, 아이들 위해서, 우리 손주 위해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자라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이 세상에서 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녀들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박소연 집사님 작은 딸 우리 김민정 위해서, 오늘 위해서 아버지 앞에 예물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녹여주시고 사랑으로 꼭 안아주셔서 하나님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감사합니다. 정호, 정은딸, 정율, 아, 누구시죠? 아, 이렇게 써가지고 제가 못, 못 봤어요. 아, 하나님, 우리 권사님 마음에 소원을 담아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영육 구원하시고 예수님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소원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정옥주 권사님 아버지 앞에 예물 드립니다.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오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소원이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 우리 권사님 늘 성령의 권능으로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양성경, 이사, 이시아 위해서 우리 권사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이 자녀들 하나님 은혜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어, 말씀으로 자라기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민정 어, 새벽에 나왔네. 하나님 우리 민정이 축복하시고 하나님 정말 어, 공부할 때도 지혜 주시고 하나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정말 우리 민정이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으로 세움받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월드 권사님 어, 함께 금식 헌금을 드립니다. 어, 금식한다는 것은요, 나의 육신에 필요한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그 시간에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이월드 권사님 하나님 더욱더 집중할 때 하나님 삶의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김희정 집사님, 우리 김대희, 김성아 위해서 예물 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계속 만지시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이 깨닫게 하시고 어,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올바로 서서 이 땅 가운데서도 존귀 여김 받는 자녀로 어, 하나님 축복으로 살아감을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간증하는 자녀로, 삶으로 드러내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마음을 담아서 정성을 담아서 기도 제목을 담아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자녀를 위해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기뻐 흠향하여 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응답하시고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동안 하나님 정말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내 마음이 내 삶이 방향이 결정되는 귀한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 전하기 전에요, 여러분 혹시 어, 예배 마치고 출근하실 분들이나 또 약간 요기가 필요하신 분들 위해서 뒤에 이제 빵하고 여러 가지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토스트도 구워서 또 우유도 주스도 따라서 드시고 그리고 출발하신 분들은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오늘 같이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 우리 같이 할까요? 시작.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특별 새벽 예배로 모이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새벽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시고 우리 영적 목마름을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우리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참 많이 하죠. 사람들로, 물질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여러분 삶의 목마름을 해결시켜 주시는 유일한 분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성령 충만으로 우리 안에 복음이 다시 부흥하게 되는 역사가 오늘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충만함으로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제 특별히 첫 번째 시간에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인생은 항상 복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복 싫어하는 분 있으세요? 다 복 받기 원하죠. 무슨 복이든 우리는 복을 추구하면서 살게 됩니다. 그렇다면 복은 무엇일까요? 복. 아무것도 문제없이 그냥 평안하고 내 삶에 돈도 많고 명예도 많고 또 권세도 많아서 그냥 이 땅 가운데 평안한 삶을 누리는 것을 복이라고 할까요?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삼 팔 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는 삶이 바로 복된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 있는 자는 하나님만이 나의 자랑이 되시고 하나님과의 동행의 기쁨을 누리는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말씀은 다윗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안전하게 도착한 것을 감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팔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라고 다윗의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언약궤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왔다는 말은 그럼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언약궤가 들어온다는 이 사건, 우리 이 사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이 언약궤가 이 예루살렘에 도착하기까지의 이스라엘에는 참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를 잠깐 살펴보자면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언약궤를 마치 자기네 부적이나 된 듯이 전쟁터로 가지고 옵니다. 우리는 언약궤가 있으면은 우리는 무조건 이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웬일이에요? 이스라엘 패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궤가 마치 부적처럼 이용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이 전쟁에서 패하게 되면서 사울 왕도 죽고 요나단도 죽고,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 엘리 제사장은 뒤로 넘어져서 죽고 맙니다. 자칫하면 이제 나라가 멸망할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자, 이제 블레셋은 전쟁터에서 자기네가 얻은 이 언약궤를 마치 승리의 전리품처럼 다곤 신전에 갖다 둡니다. 그랬더니요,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다곤 신상이 언약궤 앞에서 탁 넘어져서 목이 부러지고 손발이 다 부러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또 이어서 사람들이 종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게 돼요. 그래서 이들이 이것을 너무나도 두려워해서 아스돗, 가드, 에그론으로 계속해서 옮겨다닙니다. 그런데요, 이 재앙이 끊이지가 않는 거예요. 칠 개월 동안이나 사람들이 종기로 죽게 됩니다. 사무엘상 오 장 육 절을 보니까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큰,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라고 합니다. 자, 칠 개월간 이 재앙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랬더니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두려워서 떨면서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 돌려보낸 사건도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요 정도만 합니다. 자, 언약궤는 이제 이스라엘에 돌려지고요. 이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이 언약궤를 지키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다윗은 이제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을 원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는 일에 이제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하고 기뻐하면서 이제 그 일을 시작합니다. 자, 다윗은 이 일을 위해서 삼만 명이나 된 사람들을 이제 동원을 했어요. 삼만 명이나 된 사람을 동원해서 새로운 수레에다가 그 언약궤를 다 얹어서 이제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다윗이 한 가지 빼먹은 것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궤는 결코 수레에 옮겨서는 안 됐어요. 레위인들이 어깨에 매서 옮겨야 되는 이것을 수레에 매서 오다 보니까 이것이 확 흔들릴 때 웃사가 손을 대자 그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역대상 삼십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다윗은 두려움에 휩싸여서 궤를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두게 됩니다. 그런데 언약궤가 머물렀던 이 몇 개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 오베데돔의 집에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 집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다윗이 아 그래, 하나님의 노여움이 이제 가셨구나. 이제 다시 들여오자. 기쁜 마음으로 이제 언약궤를 레위인에게 매개해서 걸음을 걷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기쁨으로, 우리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얼마나 기뻤는지 바지가 벗겨진 것도 모르면서 막 춤추면서 기뻐했다고 그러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춤을 추면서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자, 다윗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어떤 선한 의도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야 함을 그는 깨닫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태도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경외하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받기 원합니다. 하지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소망대로, 나, 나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웃사가 언약궤에 손을 내민 것처럼 하나님의 손을 믿지 못하고 나의 손, 나의 임의대로 언약궤를 대하고 있는지, 아니면 말씀대로 레위인이 자신의 어깨를 내어드린 것처럼 나의 어깨를 하나님께 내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어깨에 무언가를 짊어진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자세를 낮추고 몸을 낮춰야만 우리가 어깨에다가 짐을 짊어질 수가 있어요. 내가 낮아지고 구부러지고 엎드려질 때 그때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여러분들의 어깨를 그분께 내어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임재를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모하는 여러분들의 어깨 위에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의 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사모하신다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두 가지를 놓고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구 절 십 절을 보니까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기쁨으로 주님을 노래하는 삶이 바로 성령을 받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 어떻습니까? 입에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와요. 찬양하면서 성령의 임재를 더 구하게 되고 더 경험하게 됩니다. 더 깊은 임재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노래는 아무나 합니까? 여러분 마음이 슬프고 우울하고 괴로울 때 노래가 나오십니까? 안 그러죠. 우리 마음이 즐거울 때, 기쁠 때 우리 입에서 노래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노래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세상에 취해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취해 있기 때문에 우리 입에서 찬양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라고 우리에게 바울은 명령을 합니다. 세상에 취했기 때문에 그땐 즐겁습니다. 그때는 마음에 막 풍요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즐거움이 있고 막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 일이 지난 후에는요, 더 큰 공허함이 밀려옵니다. 세상으로 채울 수 없는 슬픔과 좌절, 절망이 밀려오게 됩니다. 자, 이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오직 성령에 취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첫 번째 조건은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 있듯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듯 찬송하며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께 노래하며 찬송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에 찬양 얼마나 하십니까? 얼마나 하세요? 권사님, 하루에 찬양 얼마나 하세요? 듣는 거 엄청 많이 하세요? 부르시는 거는? 그냥 흥얼 하시고. <laughs> 그래요. 우리는 찬양을 때로 어떤 못 듣든 간에 어떤 분은 많이 하실 것이고 어떤 분은 조금 하실 거예요. 저는 찬양 인도를 이제 거의 한 이십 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성악 목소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다 드렸어요. 이제는 판소리만 남았습니다. <laughs> 자, 항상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이 찬양하는 것이 우리 성령 충만을 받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언약궤가 들어올 때 힘을 다해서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모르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가장 성령 충만을 받는 좋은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최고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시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찬양은요, 사람밖에 할 수 없어요. 여러분, 동물이 찬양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찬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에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 채워지지 않으면 창세기의 말씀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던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그런 곳으로 나아가게 버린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보니까 그의 모든 기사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나에게 역사하신 그분의 역사를 날마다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찬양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을 통해서 남들에게 그 하나님을 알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알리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축복받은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노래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축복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할 수 있다면, 여러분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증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여러분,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들의 입술에 찬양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구해야 됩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에게 구해야 될 것은 두 가지라고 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얼굴이에요. 무엇 무엇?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얼굴을 오늘 구할지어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우리가 조금씩의 재능은 있어요. 남들보다 좀 잘하는 것은 있어요. 그런데요, 가만 살펴보면 우리에게 능력은 없어요. 저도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지만 저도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이 부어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부족한 자예요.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요. 능력은 어디 있습니까? 오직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에게서만 우리에게 오는 것이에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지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에게 능력을 구할 때 가장 적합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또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라는 거예요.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 어떤 사람은 이래요. 하나님을 마치 자동 판매기나 아니면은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을 합니다. 급할 때, 필요할 때, 뭔가 내가 요구할 때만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응답되고 나면 이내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기도도 하지 않고요. 예배도 게을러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응답을 받고 나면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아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하나님에게서 얻을 것에 대해 더 관심이 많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것보다 당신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를 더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바라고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갈망하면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깊어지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표면적으로, 현상적으로 막 그런 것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주님과의 더 깊은 사귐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더 마음으로 간구하고 더 소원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갈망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에 여호와의 친밀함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이 있는 오늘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깊은 곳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손으로 무언가를 이루고자 했던, 우리의 임의대로 모든 것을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내려놓읍시다. 오직 여호와의 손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니까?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하십니까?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의 능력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는 어떠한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매일을 덧입혀달라고 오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하나님과 더 친밀함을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내가 구하지 않는 기도의 제목까지도 오늘 응답하시는 오늘 응답의 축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요. 우리 한 세 가지 정도는 우리 같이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사모하고 간구하면서 기도합시다. 어, 두 번째는 어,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시고, 어, 세 번째는 어, 우리 교회에 좀 아픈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환우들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어, 세상은 사람들은 어렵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나타내 보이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에 시험을 보는 우리 김성아 학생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손으로 꼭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좋은 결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정도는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고, 어, 여러분 또 가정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모든 일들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을 세 번 간절히 부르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특별 새벽 기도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 곳 가까운 곳 가리지 않고 아버지 앞에 마음을 다해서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찬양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오늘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무언가 내 손으로 하고자 했던 것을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하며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중에 주시옵소서. 주여 주리스리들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